자, 그러면 우리 이제 예레미야 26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여호와의 성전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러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너는 그들에게 이와 같이 이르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이 말을 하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듣더라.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전하기를 마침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 이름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 성전이 실로 같이 되겠고 이 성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리라 하느냐 하며 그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예레미야를 향하여 모여드니라. 유다의 고관들이 이 말을 듣고 왕궁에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가 여호와의 성전 새 대문의 입구에 앉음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고관들과 모든 백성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은 죽는 것이 합당하니 너희 귀로 들은 같이 이 성에 관하여 예언하였음이라. 예레미야가 모든 고관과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가 들은 바 모든 말로 이 성전과 이 성을 향하여 예언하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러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리라. 보라, 나는 너희 손에 있으니 너희 의견에 좋은 대로 옳은 대로 하려니와. 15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분명히 알아라. 너희가 나를 죽이면 반드시 무죄한 피를 너희 몸과 이 성과 이 성 주민에게 돌리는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진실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말을 너희 귀에 말하게 하셨음이라. 아멘. 자, 우리 성도님들 오늘 이제 예레미야 말씀 이제 전하도록 하겠는데요.
여러분, 우리 포도나무교회는 여러분 제가 새벽 말씀을 이렇게 15분 안에 6시까지 이렇게 전하는 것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 새벽에 충분하게 말씀을 전하지는 못합니다. 핵심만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마음들을 나누게 되는데, 여러분 꼭 새벽 말씀도 들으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꼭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묵상해 보시면 주님이 또 여러분들이 주시는 또 귀한 은혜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 먼저 우리가 예레미야를 이제 7월, 8월 동안 예레미야를 묵상하게 되는데, 예레미야를 좀 묵상하려면 좀 예레미야의 그 가장 중요한 여러분 핵심 메시지 한 가지는 좀 꼭 알아둘 것 같아서 요거를 말씀드릴게요. 이거를 알아야 이제 예레미야 말씀이 이제 여러분 이제 거의 다 이해가 되고 이제 여러분 귀에 쏙쏙 들어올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레위기 말씀이 율법이거든요. 레위기 26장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뭘 말씀하셨냐면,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순종하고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섬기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내가 너희들에게 복을 줄 거야. 내가 너희를 모든 민족보다 높게 해줄 거야. 너희들의 자녀들 자손들이 천대까지 복을 받을 거야. 그러나 내 말에 불순종하고 우상을 섬기면 너희들 징계를 받게 될 거야. 근데 그 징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키려는 징계가 아니에요. 그 징계를 통해서 돌이키게 하려고. 근데 그 징계가 3단계가 나와요. 레위기 26장에 보면, 여러분 이건 성경을 여러분 좀 아시는 분들은 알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이 첫 번째 단계예요. 강도가 이제 단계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불순종할수록 여러분 징계의 강도가 커집니다. 첫 번째 징계가 흉년이에요. 흉년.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하면 하나님이 흉년의 징계를 주겠다는 거예요. 경제적인 문제겠죠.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정신 차리지 않고 또 불순종하고 그러면 두 번째 징계가 수탈이에요. 다른 민족들이 쳐들어와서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재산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빼앗아 가는 거예요. 근데 그래도 계속 하나님 말씀 순종하지 않으면 마지막 단계가 뭐예요? 포로로 끌려간다는 거예요. 포로로. 그런데 여러분들 구약의 역사가 어떻죠? 우리가 아는 대로 이스라엘은 계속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우상숭배해서 결국엔 여러분들 하나님의 이 마지막 징계까지 오게 됩니다. 이제는 이스라엘, 특별히 유다 백성들의 죄는, 우상숭배는 이제 극에 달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결정을 내렸어요. 어떤 결정 내렸냐? 이제 바벨론이란 나라가 너희를 침략할 거고 그걸 포로로 끌려갈 건데 그냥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바벨론과 싸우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냥 순순하게 항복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바벨론 포로로 70년 동안 있는 동안 그 70년의 그 징계의 기간 동안 잠깐의 징계예요. 70년 징계를 받는 동안 거기서 연단을 받고 그러면서 정말 하나님을 섬기면서 다시 새롭게 준비하면 하나님이 70년 만에 풀어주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신 메시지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주신 메시지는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벨론과 싸우지 말고 순수하게 항복하라는 거예요. 괜히 하나님 이 말씀에 순종 안 했다가는 오히려 바벨론에 의해서 너희들 한마디로 비참한 어려움을 당한다는 거예요. 성전은 불타 없어지고 너희들의 자식들, 가족들은 정말 말할 수 없이 비참하게 죽임을 당하고, 그러니까 순순하게 바벨론에게 항복하고 이걸 받아들이면 비참하게 죽임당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포로로만 끌려갈 뿐이지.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이렇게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신 말씀을 받아들이질 않아요. 그들이 여전히 어떤 착각을 하냐면요, 여전히 예루살렘 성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데 어떻게 우리가 바벨론에게 순수하게 항복하냐? 싸워서 이겨야지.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문맥에서 결국에 여러분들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유다 백성들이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듣습니다. 결국에는 나중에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하게 침략당해서 사실 유다 백성들 비참하게 죽임 당하지 않을 수 있었거든요. 순수하게 그냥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70년의 그 잠깐의 징계를 그냥 받아들이고 그곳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면 하나님이 다시 70년 만에 풀어주셔서 다시 새로운 삶을 약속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걸 유다 백성들은 받아들이지 않아요. 이것을 알고 여러분 이제 오늘 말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성전뜰에 서서 성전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하려는 유다 지도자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한마디도 감하지 말고 전하라 그래요. 여러분, 이게 뭔 말인가? 여러분, 예레미야도요, 하나님 말씀 전하는 게 쉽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예레미야가 전하는 말씀은 축복의 메시지가 아닌 거예요. 바벨론과 싸우지 말고 순수하게 항복하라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그게 살 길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유다 백성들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그럼 유다 백성들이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 주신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너희들 비록 포로로 끌려가도 비참하게 죽임당하지 않을 수 있어. 재앙당하지 않을 수 있어. 비록 포로로 끌려가도 70년 동안에 내가 너희들을 지켜줄 거야. 먹고 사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너희들 영적으로 바로 세워줄 거야. 70년 그리고 징계가 끝나면 반드시 너희들을 또 새로운 나라를 다시 시작하게 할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2절 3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여호와의 성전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그들이 듣고 혹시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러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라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그러니까 예레미야에게 한마디 말도 감하지 말라, 이 말은 여러분, 저는 예레미야의 심정을 알 것 같아요. 여러분, 목회자들이 말씀 전할 때요, 성도들에게 축복에 대한 말씀 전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근데 성도들에게 어떤 죄를 회개하라 그러고 어떤 성도들이 듣기에 힘든 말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그 말씀을 하라 그래요. 여러분, 그때 여러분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듣는 사람들에게 괜히 상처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가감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사실 하나님 말씀을 전한 사람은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가감없이 전해야 되는 거예요. 예레미야는 가감없이 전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러면서 여러분, 하나님이 유다 백성들에게 예레미야를 통해서 계속 하신 말씀이 뭐예요? 여러분, 5절 말씀, 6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주님이 오늘 저러분들이 주신 첫 번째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니라. 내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유다 백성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에게 선지자를 계속 보내서 내 말에 순종하라고, 너희들이 짓고 있는 죄에서 돌이키라고, 너희들이 짓고 있는 우상숭배에서 돌이키라고. 지금 여러분 유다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섬긴다면서 우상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선지자를 계속 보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죄에서 돌이키라, 우상을 섬기지 말라, 돌이키라, 돌이키라 하는데 결국엔 뭐예요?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결국에 여러분 징계를 허락하시겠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8절 말씀 보세요. 유다 백성들이 이 예레미야의 말을 듣고 어떻게 반응해요? 8절입니다. 예레미야가 시작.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이 전하기를 마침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여러분, 유다 지도자 백성들이 예레미야 전한 말을 듣고 뭐라는 거예요? 너를 죽이겠다는 거예요. 왜 우리 보고 망한다고, 왜 우리 보고 바벨론에게 항복하라 그러고, 그리고 우리가 아는 이 성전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야. 어떻게 이 성전이 바벨론에 침략당해서 무너질 수가 있어? 말도 안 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유다 백성들과 지도자들이 착각인 게 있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말이 성전이라는 단어예요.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 착각한 게 뭐냐면, 성전이 진정한 성전이 되려면요, 여러분, 성전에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 성전이거든요. 하나님이 임재가 있는 곳이에요. 하나님이 계시고 다스림이 있는 곳이 바로 성전인데, 하나님이 임재하려면 단순히 거기서 제사만 드려진다고 거기 하나님이 임재하는 게 아니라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해야 돼요.
그리고 죄가 있으면 죄를 돌이키고 회개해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자는 회개하지도 않고 순종하지 않고 형식적으로 제사만 드리면서 유다 백성들은 이 성전에는 하나님이 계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이 성전은 무너지지 않아. 바벨론이 이 성전을 무너뜨릴 수 없어. 근데 예레미야가 뭐라고 말하는 거, 뭐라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너희들 하나님 말씀 순종하지 않아서 이 성전이 무너질 수 있어. 이러니까 한마디로 유다 백성들은 성전 불패 사상이에요. 성전은 패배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뭘 말씀하는 거냐면 아무리 겉모양이 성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경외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임재가 없어요. 그런 성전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이제 예레미야 이제 보세요. 하나님이요, 예루살렘 성전을 불태서 없애버리세요. 여러분, 뭘 깨닫는 거예요? 성전은 성전이 성전되게 하는, 성전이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게 하는 핵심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순종할 때, 그리고 죄를 지으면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서 순종할 때 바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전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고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도록 할게요. 성도님들, 첫 번째로 저와 여러분들이 성전인 거 아시죠? 예수님이 지금 우리 안에 성령으로 거하신 성전입니다. 자, 근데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이 내 안에 성령으로 왕으로 예수님이 성령으로 계세요. 성전이에요. 근데 내가 주님이 여전히 나와 함께 계신데 주님 경외하지 않고 함부로 죄 짓고 죄 지어도 회개하지 않고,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해요. 내가 계속해서 선지자 보내서 회개하라고 했는데 회개하지 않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어떤 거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해요. 근데 어떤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 끝끝내 안 해요. 하나님이 어떤 사람, 내가 지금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용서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끝끝내 여러분, 내가 용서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겠다고. 여러분, 이거요. 그러면 나만 손해입니다. 그럼 내가 주님의 임재를 누리지를 못해요. 내 기도가 하나님 막혀버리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에게 불순종한 죄가 있잖아요. 하나님 나에게 계속 말씀하세요. 그러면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능력으로 죄를 회개하라고, 죄를 이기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건 할 수 있거든요. 주님, 제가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한 가지 더, 주님, 복음과 성령의 능력으로 내가 이 죄를 내가 회개하겠습니다. 돌이키겠습니다. 순종의 결단만 하시면 그것으로 주님과 나의 관계는 회복이 되고 성전됨이 회복이 되고 주의 임재가 내 안에 누려지게 되고 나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그대로 올라가고 주님과의 친밀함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이 우리가 주시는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혹시 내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내가 어떤 말씀은 순종하고 있지만 어떤 말씀은 계속 순종 안 하고 있어요. 그것은 여러분, 그 죄는 여러분들 성령께 물어보시면 돼요. 여러분, 회개도 내 머리를 쥐어짜서 회개하지 마시고 성령님께 물으세요. 성령님, 제가 혹시 하나님 앞에 계속 불순종하고 있는 죄가 있습니까? 물어보세요. 그럼 성령님이 반드시 생각나게 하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면 돼요? 주님, 예수의 보혈에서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제가 주님 돌이키겠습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하시면 우리가 성전이 성전되게 하셔서 주님의 임재와 성령 충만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내가 회개하지 않은 죄로 인해서 응답받지 못했던 기도 제목이, 사실 우리가 당하는 고난 중에 내가 회개하지 않는 죄로 인해서 계속 불순종하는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징계로 받는 고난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죄를 회개하고 주님께 나아가면 징계라는 그 고난을 하나님이 없어지게 하시고 은혜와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같이 함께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우리 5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느니라. 주님이 말씀하세요. 저 여러분들에게 내가 너희들에게 계속 순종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 계속 말하는데, 성경을 통해서도 여러 가지를 통해서 말씀하는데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느니라. 여러분, 이 시간에 기도할 때에 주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주님이 나에게 계속 말씀하신데도 내가 순종하지 않고 있는 죄가 있다면 성령님, 죄가 생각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그 죄가 생각나면 여러분들 예수님의 보혈에서 회개하시고, 주님, 제가 이 죄에서 돌이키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순종하겠습니다. 결단의 기도를 올려보십시오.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주님 다스려주소서. 주님, 주님, 주님 다스려주세요. 주님.